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뭐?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광물이 부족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예, 대장님. 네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안 좋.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거기엔 건설 못해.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있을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확실하겠지.
너보다 잘 싸워.
출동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여기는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자, 빨리 빨리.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상황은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알았다.
여기는 노바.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끝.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기엔 건설 못해.
다시 말씀해 주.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까마귀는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시 말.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출동 준비. 자, 다음은 누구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듣고 있습니다. 명령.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상황은?
여기 지원이 필요한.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상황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방어
업그레이드 끝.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는 노바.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내 구조물들이 너무나 잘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어렵지 않.
상황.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다시 말. 방금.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잠은
동맹이 전투 중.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눈치가 편한 거야?
뭘 도와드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방어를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투 위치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명령을 내리.
여기는 노바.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업그레이드 끝.
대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이번엔 뭐? 야, 빨리 빨리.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부르셨나요?
여
방어 드론을 가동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해방이
상황은?
아, 사령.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기다리고 있었어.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기다리고 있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겠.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잘 들립니다.
상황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듣고 있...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방금 뭐라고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끝난 일이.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 상황은?
내 구조물은 너보단 잘 싸.
오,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조금만 있으면 간헐천이 몇 개 열릴 것 같습니다. 지금 로봇들이 기가 막히게 막거든.
핵탄두 장전 완료.
부르셨나요? 명령대로.
여기는 노.
다음은
아, 사령관님.
상황은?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명령.
자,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갑니다. 그렇게 하...
다음은 누구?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 해방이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주먹.
출동 좀.
듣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업그레이드 끝.
명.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 다음은
상황은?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여기는 노바.
명령을
밤까마귀 가동.
이번
말.
시스템 이상 무엇을 원하십니까?
부르셨나요?
듣고 있습니다.
자유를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어?
상황 방금
이 업그레이드
잘 들리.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주먹.
무엇?
자유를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이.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듣고 있습니다.
업.
여기 지원이 필요한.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해방이. 대기 중.
여기는
부르셨나요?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 예.
거기엔 건설 못해.
예, 알았다고요.
거기엔 건설 못해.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가자. 어?
듣고 있 다시
대기 중. 대기.
듣
출격 준비.
야, 빨리 빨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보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벨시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지금 테라진을 추출당하고 있습니다. 원시 생물을 풀어줄 시간 되실까요?
비행 경로 설정. 주목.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전장 상태.
잘 들립니다.
명령을
아, 사령관님.
계속하세요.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이동 중.
다음은 자, 다들
주목.
여기는
뭘 도와드릴까요? 비행 경로 설정. 잘, 잘 들림.
출동 준비 완료.
아, 사령관님. 해방이 필요하신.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프로답게.
아, 공격받고 있어.
너보다 잘 싸워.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
교전이 필수해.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여기는 노바.
말씀하십시오.
시스템 이상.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잘 들립.
아, 부르셨나요?
자, 다들
네. 네네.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줘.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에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휴대용 기름을 쓰거든요.
부르셨나요?
실 이번엔
듣고 있습니다.
자,
넌 신이
거기엔 건설 못해.
뭘 도와드릴까요?
다음은 누구니?
자유를 원하십니까? 이동합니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명령
방어 드론을 가동한
듣고 있습니다.
나의 힘은 때와 맞먹는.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자유, 뭘 도와드릴까요? 아, 사령관님.
여기는 노바.
주먹 대기 부르셨나요? 명령을 내리시 자유.
하하, 죽음의 함대의 힘을 보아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갑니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자, 다들.
뭘 도와드릴까요? 아,
에이, 깜짝이야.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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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